땅덩어리가 이렇게 크고 전부 다 녹색인데 농가 밭이 없다. 이것도 굉장히 큰 문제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예, 세네갈은 이렇게 다 보이잖아요. 그죠? 이게 논이고 밭이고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한 달에 일만 원 버는 거예요. 한 달에 일만 원 버니까 얼마나 가난한지 알겠죠. 중아공은 커피 생산은 안 되나요? 커피 생산 됩니다. 실제로 커피 하고 있고요. 제가 우리 유튜브에서도 한번 커피 보여드린 적도 있고요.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이유는 중아공이 내전을 겪었어요. 내전을 약 십 년 전에 끝났는데요. 중아공의 내전이 또 굉장히 문제시 돼가지고 삼 년 동안 내전을 했다는 게 어마어마하거든요. 사람도 많이 죽었고요. 그래서 그 내전을 해결하기 위해서 러시아의 용병 바그너를 불러들었는데, 쉽게 말해서 바그너에게 나라의 안보를 맡긴 거죠. 얘들이 이제 물러, 물리쳐가지고 반군들이 지금 쫓겨났어요. 이쪽 국경선 쪽으로. 그러면 이 바그너 용병들에게 또 돈을 지불해야 되잖아요. 이 용병에게 들어가는 돈이 또 어마어마한 거야. 그래서 그 이걸 지불하지 못하니까 중아공에 있는 지하에 있는 매장되어 있는 금채굴권을 또 이쪽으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참 중아공의 나라가 거시적으로 보면 땅덩어리는 굉장히 크고 땅 속에 금도 많이 묻혀 있고 또 사시사철 푸르고 산이고 강이 있고 뭐 하나 어떤 얼핏 보면 굉장히 세네갈보다 환경이 아주 좋을 걸로 보이는데 실제로 속속들이 들어보면 너무 어려운 나라예요. 그죠? 여기가 뭐 고속도로만 뚫혀 있으면 참 좋은데 이게 고속도로 뚫기도 어렵겠죠. 전부 또 산이다 보니까. 세네갈은 <laughs> 너무 좋아. 전부 모래밖에 없으니까 산이 없잖아요. 세네갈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 미터만 높으면 그걸 우리는 산이라고 불러요. 일 미터만 높으면. 세네갈은 사하라 사막이니까 뭐 고속도로 뚫기 너무 좋아요. 그냥 뭐 아스팔트 그냥 깔면 돼. 이미 다 평탄화가 돼 있어. 그래서 저는 사하라 사막이 아주 살기 힘들다. 물론 살기는 힘들죠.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던 상식을 중아공 가서 확 바꿔놨어요. 세네갈은 뭐 사하라 사막이지만 중아공보다 경제력이 거의 한 열 배는 더 잘 살거든요. 공기는 확실히 중아공이 좋다. 전부 산밖에 없어서. 보시면, 보시면 전부 어, 녹색이잖아요. 녹색이고, 처음에 저는 이제 놀란 게, 지도를 저도 자주 보기 때문에 놀란 게 뭐냐면, 아, 이렇게 녹색이고 하면, 야, 이게 밭, 뭐, 논은 없다 하더라도 밭이 참 많겠다 싶어서 이걸 확대를 이래 시켜봤어요. 근데 밭 확대를 아무리 시켜봐도 밭이 안 보여요. 보세요, 여러분, 밭이 보이나요? 전부 나무밖에 없어. 밭이 없는 거야. 그죠? 이렇게, 이렇게 확대시키면 밭이 나와야 되거든요.
밭이 없어. 야, 제가 여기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여기 사람들이 카사바를 많이 먹고 산다는데 자기들 주 식량인 카사바 밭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카사바 밭이 없어요. 정말 없죠. 밭이 없다고 여기 보면 아무리 봐도 밭이 없어. 나중에 제가 중아공에 내려서 카사치 카사바 밭을 찾아가 보니까 카사바를 밭에 심는 게 아니고 다 산에 심더라고요. 산에, 그러니까 화전이라고 하죠. 카사바 심을 곳을 정해가지고 거기다 불을 놔요. 불을 놔가지고 큰 나무는 베내고요. 거기다 그냥 카사바를 꽂아 놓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구글 지도에 밭이 나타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카사바가 이 산 밑에 다 숨어 있다는 거죠. <laughs> 그런 특징이 있더라고요. 물론 뭐 당연히 논은 없고요. 땅덩어리가 이렇게 크고 전부 다 녹색인데 농가 밭이 없다. 이것도 굉장히 큰 문제죠. 세네갈 한번 볼까요? 세네갈 보면 사하라 사막이잖아요. 사하라 사막이라도 여기 보면 뭐 논밭 이런 게 다 보인다고. 그 강변에 보면 여기 보세요. 벌써 보이네. 벌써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게 정상이거든, 나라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예, 세네갈은 이렇게 다 보이잖아요. 그죠? 이게 논이고 밭이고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보여야죠. 세네갈은 참 보이는데 중아공, 중아공 다시 가볼까요? 중아공의 강변을 한번 볼까요? 여기에 큰 물이 있죠. 예, 물이 있어 가지고 강을 따라가는데 보시면 없어요. 아무리 내려와도 밭이라고는 안 보여. 아까 세네갈하고 완전히 다르죠. 여기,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강이에요. 강. 예, 강 따라오면 여기에 밭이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여기에 논이, 논이 보이고 밭이 보여야 되는데 없어. 아무리 봐도 없어. 예, 보세요. 아무리 봐도 없어. 예, 아무리 봐도 없어요. 그죠? 진짜, 진짜 신기해. 예, 이게 강이란 말이에요. 예, 이게 지금 강이 흘러가는 건데 <laughs> 여기에 밭이 없어. 밭이, 밭이라고는 없어. 밭이 없어. 제가 지도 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죠? 물은 많은데 왜 농사를 못하는 거죠? 제가 아까 <laughs> 제일 처음에 설명을 드렸는데요. 물이 많다고 농사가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세네갈 사하라사막 보세요. 물이 없는데 비도 안 오는데 농사 엄청나게 잘하고 있거든요. 아프리카에서는 세네갈이 농사만 보면 아주 선진국이에요. 다시 한번 왜 물이 많은데 왜 농사를 못하는 거죠? 해서 제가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면, 여기는 이제 비가 많이 와요. 비가 많이 오니까 뭐 나무가 이런 게 잘 크겠죠. 근데 문제는 비가 계속 오다 보니까 땅 속에 있는 영양분을 다 이렇게 용출시켜 버려요. 흘러 보내버리죠. 그래서 땅 속에 영양분이 없어요. 그러면 나무는 왜 사느냐? 나무는 뿌리가 깊죠. 그러니까 뿌리 깊숙이 가면 거기서 영양분을 뽑으면 되는데, 농작물은 뿌리가 뭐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 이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양분이 없어요. 얕은 토양에는. 그래서 토양을 보면 영양분이 없으니까 보세요. 색깔 자체가, 예, 이게 길 색깔 한번 볼까요? 보시면 이렇게 빨개요. 토양이. 보이시나요? 여기 빨갛죠? 예, 색깔이. 도로가 빨갛습니다. 전부 빨갛습니다. 이게 이유가 뭐냐면 양분이 다 내려가고 무거운 철만 남았어요. 철. 철만 남아가지고 얘들이 산소하고 반응해서 산화철이 되면서 이 색깔이 빨간 거예요. 이 주변에도 보면 다 색깔이 빨개요. 여기가 오, 여기에 뭐 밥 만들면 되지 하는데 여기 양분이 없어. 굉장히 힘든, 농사 짓기 힘든 토양이에요. 보면 다 빨개요. 라테라이트 토양이라 무 농사는 조금 되는데 진짜 무맛입니다. 아무 맛 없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무 맛 없어요. 아무 맛. 그리고 뭐 물론 농, 농사를 전혀 안 하는 건 아니고요. 여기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감자도 농사 짓고 고구마도 농사 짓고 뭐 양파도 농사 짓고 다 하더라고요. 하는데 그 품질이 진짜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맛이 없어요. 맛이 없고 맛도 없는 데다가 영양분이 없으니까 이 사이즈 크기가 아주 작아요. 막 감자, 감자를 시장에 가서 사봤는데 감자가 진짜 작아요. 감자가 무슨 뭐 탁구공만 해. 그게 감자야. 중아공 이제 안 갑니까? <laughs> 아닙니다. 갑니다. 제가 또 깜짝 또 뭐 모르죠. 언제 또 가서 아, 여기는 중아공입니다 하면서 또 실망할지 몰라요. 짐승을 키워야 할 듯 합니다. 당나귀나 소를 이용하여 밭 가는 것도 가르쳐야 할 듯 합니다. 여기는 또 당나귀도 없고 소도 많이 없더라고요. 당나귀 소 하려고 하면 어느 정도 이게 자본이 있어야 되거든요. 소살 돈이 없는 거야. 소살 돈도 없고 뭐 당나귀 살 돈도 없고 국민들은 진짜 가난하게 산다.
그러면 얼마나 가난하냐. 이게 보면 우리가 일 인당 지디피라고 하잖아요. 일 인당 지디피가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월, 월, 월 오만 원. 제가 계산해 보니까 이게 월로 나눠 보니까 한 달에 오만 원 버는 게 평균이에요. 평균. 이게 평균이라는 말은 농촌은 정말 열악하거든요. 농촌은 일만 원. 한 달에 일만 원 버는 거예요. 한 달에 일만 원 버니까 얼마나 가난한지 알겠죠. 하루가 아니고 한 달에 일만 원 버는 거야. 진짜 가난해. 이게 뭐 농촌에 가보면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뭐 가게도 하나도 없고요. 뭘 구하고 싶어도 뭐, 뭐 전기 당연히 없고 물, 상수도 당연히 없고요. 세네갈은 그래도 어떤 농촌을 가더라도 전기, 상수도 이게 다 돼 있거든요. 여기는 진짜 세계에서 가장 살기 힘든 곳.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열악하다. 예. 여러분 이게 월 만 원 받아갖고 어떻게 살 수 있겠어요? <laughs> 진짜 힘들겠죠. 뭐 살 게 없어. 거기에 비해서 물건값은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예를 들어서 삽자루, 삽 있잖아요. 삽 이만 원 해요. 이만 원. 이게 내가 두 달 꼬박 벌어야 삽 한 자루 살 수 있어요. 그 정도예요. 박사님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았는데 무사히 오셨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담배 한 보루가 사만 원, 오만 원인데요. 아, 우리나라 담배 한 보루가 사만 원, 오만 원 해요? 아, 제가 담배를 안 피워서 담배값을 몰랐는데 그렇게 비쌉니까? 참 우리나라는 살기 좋은 나라. 네. 진짜 우리나라 살기 좋은 나라죠. 여기가 가난이 쉽게 해결될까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근데 뭐 그렇게 막 절망적이지는 또 않는 게 아프리카의 한 나라에서 좋은 본보기를 보여준 나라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 바로 르완다라는 나라인데요. 르완다도 보면 완전 내륙국이죠. 밑에 부룬디, 부룬디는 세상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인데 르완다는 또 반대예요. 바로 옆에 붙어 있으면서 르완다는 지금 굉장히 핫한 나라고 경제 부흥이 세계에서 일 등이에요. 경제 성장률이라고 하죠. 연간 경제 성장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가 르완다예요. 그만큼 경제가 일 년 다르게 빠르게 변하고 있고 발전하고 있는 나라가 르완다거든요. 저는 그게 리더, 리더의 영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대통령이죠. 대통령이 그만큼 이제 신경을 쓴 거죠. 카가메 대통령이 물론 막 굉장히 독재를 해가지고 지금 계속 독재하잖아요. 댓글에 보면 독재를 전부 막 나쁘다고 막 하는데 여기 르완다 대통령도 지금 계속 독재 중입니다. 한 명의 대통령이 계속 천구백 몇 년도죠? 그 르완다 대학살 사건이 천구백구십사 년도인가요? 아, 천구백구십사 년 맞네요. 네. 아, 제 기억이 <laughs> 아직까지는 쓸만한데요. 이게 후투족하고 투치족하고 르완다의 대학살이 있었거든요. 그때 정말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거의 한 백만 명이 죽었다고 하니까요. 그 당시에 팔백만 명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인구가 여덟 명 중에 한 명이 죽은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죽고 그런 아픔을 구십사 년도에 겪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르완다가 엄청 뭐 세계에서 가장 핫한 나라, 뜨거운 나라, 경제 성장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가 르완다거든요. 그런 나라가 되었어요. 그런 걸 보면 이 중아공도 상당히 좀 희망은 있다. 왜냐하면 중아공은 뭐 르완다보다 엄청 크잖아요. 얼핏 봐도 르완다는 요거밖에 안 되는데 중아공은 제가 보기에는 거의 한 이십 배 가까이 큰 것 같은데 나라가 이렇게 크니까 뭐 뭘 해도 안 하겠어요. 중아공 이 작은 나라에서도 그렇게 뛰어난 경제 성장을 일으켰는데 중아공도 내가 보니까 뭐 그렇게 절망적이지는 않고 앞으로 이제 지도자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좀 희망적인 나라가 되지 않을까, 가난을 벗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제가 가서 느낀 거는 실제로 우기철 비 내리는 강도가 너무 세어서 잎이 큰 작물은 빵꾸가 나기도 하고 연한 순들은 부러지기도 합니다. 그래도 우리나라 들깨는 잘 버텨요. <laughs> 아, 황 선생님, 아, 너무 재밌어요. 특히 마지막 문구가 그래도 우리나라 들깨는 잘, 잘 버텨요. 그죠? 식량 해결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 뭐 중아공은 지금 식량 해결이 가장 우선 과제고요. 카사바를 대체할 수 있는 식량, 저는 벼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벼가 빨리 여기서 성공을 해야 된다. 예, 그죠? 르완다 작은 나라에서 많이 죽었죠. 예. 르완다 구십사 년 대학살 때 진짜 많이 죽었죠. 우리나라에 그 영화도 하나 있었잖아요. 호텔 르완다라는 영화도 아주 유명한 영화죠. 예, 그 구십사 년 대학살을 주제로 했는 영화인데 그게 방영되기도 했고요. 그게 또 실제 이야기라고 하더라고요. 부룬디, 르완다 두 나라가 합치면 인구가 삼천만, 땅은 적은데 살기 좋을 듯 하네요. 어, <laughs> 저는 르완다는 안 가봤는데, 아, 요 두 나라 요렇게 합쳐버리라고요. 실제로 르완다는 뭐 굉장히 아름답다고 합니다. 이게 천개 언덕의 나라라고 하거든요. 르완다를 가지고. 이게 언덕이 천개라는 거죠. 어, 상당히 그 경치적으로 보면 정말 아름답고, 또 날씨적으로 봐도 한국 사람이 살기에 아주 좋다고 해요. 거의 한 이십사 도, 이십사 도, 연평균 뭐 계속 이십사 도니까요. 굉장히 살기 좋겠죠. 중아공, 중아공도 일 년 삼 모작 하나요? 중아공은 농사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요. 일 년 삼 모작이 문제가 아니고, 뭐 당연히 기후적으로 보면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땅의 지력이 너무 안 좋고요. 농사 자체가 아주 나라, 힘든 나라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벼농사 시험 중이고요. 실제로 그러면 중아공의 수도가 어디냐면 이, 이 큰 나라 중에 중아공의 수도는 어디에 붙었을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 뭐 사실 바다에 붙어야 되는데 중아공은 바다가 없다 보니까 바로 강변이 수도예요. 강변.
우방기 강이라는 큰 강이 흐르는데요. 잠깐 볼까요? 우방기 강. 잘 보시면 여기인데요. 여기가 콩고 민주공화국하고 접경 지역입니다. 보통 강을 중심으로 나라가 구분되는 경우가 많죠. 조금 확대를 해보면요. 수도도 작아요. 수도도 여기 답니다. 요게 이제 방기 수도고요. 아주 작죠. 여기에 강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여기에 우방기 강이라고 큰 강이 이렇게 콩고로 흘러갑니다. 바로 여기가 이제 수도고 바로 강 옆에 붙어 있어요. 강이 또 큰 역할을 하더라고요. 여기가 고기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 강가에서 고기 잡아서 생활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많고요. 조금 더 보면 내려가 볼까요? 강을 따라서 강이 이렇게 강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면, 자, 오른쪽이 콩고 민주공화국, 왼쪽이 콩고 공화국입니다. 두 나라로 갈려지죠. 콩고 민주공화국은 뭐 크기적으로 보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아프리카에서 두 번째로 큰 나라고요. 콩고 공화국은 사실 뭐 크지는 않아요. 여기 다입니다. 여기 다고 강물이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 가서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에서는 이게 우방기 강인데 여기 와서는 이름을 바꿔요. 콩고 강으로. 그래서 콩고 강을 중심으로 좌우로 나라가 콩고 공화국, 콩고 민주공화국 이렇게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중아공은 커피 생산은 안 되나요? 커피 생산 됩니다. 실제로 커피 하고 있고요. 제가 우리 유튜브에서도 한번 커피 보여드린 적도 있고요. 근데 뭐 품질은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 이 커피는 또 가공을 잘해야 되는데 가공을 잘 못하다 보니까 품질은 뭐 그렇게 좋지 않아요. 네, 외국 가면 무조건 신변 안전 주의해야. 아, 맞습니다. 특히 뭐 중아공 이런 데는 굉장히 무섭죠. 아직도 그 여파가 남아서 유엔군들이 항상 총 들고 총에 무장하고 돌아다니고 있고요. 물이 많으니 물고기 잉어 키워야 할 듯. 예. 제가 이제 활동한 이제 벼농사 짓는 곳은 어디냐면 여기가 방기 시내라 그랬잖아요. 여기가 방기 시내인데 저는 저기 맨 밑에 방기에서 약 한 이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여기에 연보라는 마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에 여기가 이제 파타라는 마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쪽, 이쪽에 보면 또 부알리 포스트라는 마을이 있어요. 삼각편대를 형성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laughs> 사실 마을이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으면 참 좋은데 너무 떨어져 있어 가지고 어우, 제가 막 이동하는데 너무 힘들고요. 첫째는 전부 다 또 막 비포장이고 가다 보면 길도 없고 뭐 강도 건너가야 되고 뭐 이런 게 굉장히 어려움이 많죠.
예, 근데 또 좋은 게 뭐냐면 이 방기를 중심으로 세 갈래 길이 이게 다예요. 이게 주요 메인 도로거든요. 아, 이게 메인 도로입니다. 메인 도로마다 다 있고요. 특히 이게 보알리 포스트 가는 이쪽 도로는요. 여기 아까 카메룬에서 물량이 넘어온다 그랬잖아요. 물류 중심 도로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보알리 코스트고, 그 다음에 파타는 또 의미가 있는 게 이쪽이 현직 대통령 고향이에요. 그래서 고향에서 아주 가깝고, 대통령이 어, 마음만 먹으면 우리 마을에 벼농사 잘 되고 있나 없나 그걸 언제든지 보러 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 파타 마을에 제가 굉장히 좀 신경을 써서 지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욤보 마을은 제가 우리 영상을 통해서 가장 농사 짓기 힘든 곳, 가장 주민들이 협조가 안 되는 곳, 여기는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 뭘 해도 어려워. 특히 주민들의 어떤 단합이 안 돼. 그 이유가 뭐냐면 저도 나중에 알았는데 여기 콩고 사람들이 일로 많이 넘어온대요. 바로 여기가 국경이거든요. 국경이니까 콩고 사람들이 많이 넘어와서 여기에는 중아공 사람도 살지만 콩고 사람들이 또 많이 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단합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한번 들었어요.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